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모두 즐거운 캠프 보내고 있나요? 네, 벌써 어린이들과 말씀을 나누는 마지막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은 선교사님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여러분 여기 보면 너무나 아름다운 바다가 있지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네, 이곳은 지중해입니다. 바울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바다 지중해에 있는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어요. 바울이 살고 있는 마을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겨울에도 굉장히 따뜻한 곳이랍니다. 그래서 온 동네가 과일나무로 덮여 있을 정도예요. 어떤 과일들이 있을까요? 오렌지 나무도 있고, 무화과 나무도 있고, 레몬, 복숭아, 이 체리 같은 과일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오렌지 나무가 많아서 바울은 오렌지를 많이 먹었을 거예요. 이 선교사님도 오렌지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바울의 엄마 아빠는 유대인으로서 로마 땅인 길리기아 다소에 살다가 바울을 낳았어요. 그래서 바울도 유대인이지만 또 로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었어요. 바울이 살고 있는 동네는 학교가 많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바울은 아이들과 뛰어노는 것도 좋아했지만 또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어요. 특히 언어 배우는 것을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헬라어, 히브리어, 갈라디아어 같은 언어들을 할 수가 있었답니다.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은 다른 나라 말을 할 수 있나요? 네. 이 선교사님은 이곳 터키에서 살기 때문에 터키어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선교사님이 터키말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터키말로 Merhaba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안녕하세요. Merhaba. 우리 어린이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Merhaba. 예. 아주 잘 따라하네요. 그러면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사랑해요. 이걸 터키말로 하면 Seni seviyorum. 아주 쉽지요? Seni seviyorum.
예, 안녕하세요. Merhaba. 사랑해요. Seni seviyorum. 예, 터키말 아주 쉽지요? 예, 여러분들이 너무 잘 따라하니까 이 선교사님이 조금 어려운 단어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이걸 터키말로 하면 Teşekkür ederim. 아, 되게 발음이 어렵죠? 자, 잘 한번 따라해 보세요. Teşekkür ederim. 예, teşekkür ederim. 고맙습니다. Teşekkür ederim. 네. 이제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간단한 터키어를 배워보았어요. 앞으로 어린이 여러분들 터키어든 영어든 또 무슨 외국어든 열심히 공부해서 세계 여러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길 바래요. 바울의 아빠는 바울에게 율법책을 하나 사주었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릴 때부터 율법책을 많이 읽었어요. 바울은 율법책을 너무 좋아하고 재밌어 하니까 바울의 아빠가 생각했어요.
우리 아이는 앞으로 훌륭한 랍비가 될 거야. 왜냐하면 이렇게 율법책 읽는 것을 좋아하니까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 아이를 제일 좋은 학교에 보내어서 배우게 해야 되겠다.
바울의 아빠는 그 생각으로 어린 바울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갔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있는 가말리엘 율법학교에 입학을 하였답니다. 이 학교는 예루살렘에서 가장 좋은 학교였어요. 어린이 여러분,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 한 그 가나안 땅이랍니다. 어린 바울은 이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였어요. 율법 외우기 대회를 하였는데 너무 율법을 잘 외워서 1등 하게 됐어요. 청년이 된 바울은 학교를 졸업할 때 가장 좋은 학생으로 졸업했고 율법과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사람으로 모두가 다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바울은 계속해서 예루살렘에서 율법과 관련된 일을 하며 살았어요. 그리고 어느 날 예루살렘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라는 소문이 있는 거예요. 어느 날 바울의 친구가 바울을 찾아왔어요.
바울, 바울,
오, 친구야, 왜 그래?
너 소문 들었어?
응? 무슨 소문?
아니, 예루살렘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대.
예수? 아, 골고다 언덕에서 세 사람이 사형을 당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
그래, 맞아. 그런데 그들이 말하기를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 그리고 뭐라고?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도대체 이런 말을 누가 지어낸 거야?
바울, 그런데 말이야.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저 북쪽에 있는 길리기아까지 급속도로 전파되고 있대.
뭐야, 친구야? 안 되겠다. 당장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야겠다. 잡아서 혼쭐을 내줘야 돼. 더 이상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못하게 하자. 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자. 그리고 얼마 후 예수님 제자 중 스테판이 붙잡혔어요. 사람들이 스테판을 공회로 데리고 왔어요. 스테판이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정말로 율법을 지키셨습니까? 율법을 지키지도 못하면서 겉으로만 깨끗한 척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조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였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죄를 씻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죽인 살인자입니다.
사람들이 이 스테판의 이야기를 듣고 모두가 마음에서 화가 났어요. 사람들이 큰 소리 쳤어요.
뭐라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구원자라고? 말도 안 돼.
그래서 사람들이 스테판을 때려서 죽였어요.
이 광경을 본 바울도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군데 우리를 판단하는 거야? 율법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어떻게 알아? 나보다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있으면 나보라 그래. 저런 놈은 죽어도 당연해. 하면서 굉장히 화가 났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안 되겠다. 내가 직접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죽여야지. 그날 후로 바울은 예루살렘을 돌아다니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찾기 시작했어요. 찾아서 때리기도 하고 또 죽이기도 하고 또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그렇게 했어요. 바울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더럽히고 바꾸려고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바울 자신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떤 이상한 사람들이 나타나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고 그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했다고 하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매일매일 율법을 지키려고 온 힘을 다해 노력해도 다 지켜서 의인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의인이 된다고 하니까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잡아서 혼쭐을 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느 날 바울의 친구가 또 바울에게 찾아왔어요.
바울, 바울! 다메섹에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대.
그래? 내가 당장 가서 그 사람들을 다 잡아야지. 그렇게 바울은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다메섹으로 떠났어요. 바울이 다메섹에 가까이 왔을 때 갑자기 바울 앞에 아주 강력한 빛이 탁 나타났어요. 빛이 바울을 막 비추는 거예요. 빛이 너무 밝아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바울이 땅에 엎드렸어요. 그때 소리가 들렸어요.
바울아, 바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이 대답했어요. 아이고 주님, 도대체 당신은 누구시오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이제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거기에 가면 너를 인도해 줄 사람이 있어.
바울이 이 음성을 듣고 일어났는데 눈은 떴지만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어요. 옆에 있던 사람들이 바울에게 막 와서,
바울, 바울, 왜 그래? 왜 갑자기 눈이 안 보이는 거야?
바울과 함께 있던 사람들은 바울에게 일어난 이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바울을 다메섹으로 데리고 갔어요. 바울은 집과 거리에 있는 유다 집에 머물렀어요. 3일 동안 바울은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또 아무것도 마실 수가 없었어요. 빛 가운데 나타나서 나에게 말씀한 분이 예수님이라고? 그럼 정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났다는 말이 사실이라는 거잖아. 그때 예수님의 제자 아나니아가 바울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줬어요. 성경에서 속죄제사를 드리기 위해 죽었던 어린 양처럼 예수님이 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것을 전해주었어요. 그때 바울이 깨닫게 되었어요. 나는 율법을 따라 지키려고만 했지 율법 속에 있는 구원의 길은 몰랐구나. 율법을 지키면서 착하게 사는 것이 전부인 줄 알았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또 때리고 죽이고 결국 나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살았구나. 이렇게 바울은 잘못된 자기의 마음을 버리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새롭게 태어났어요. 그리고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탁 벗겨지면서 다시 볼 수 있게 되었고 음식도 먹고 더 건강해졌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바울아, 너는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니라.
네, 바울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다 버리고 자신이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의 말씀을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 전하는 힘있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어요. 바울은 안디옥 교회에서 생활했어요. 형제들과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부터 출발해서 많은 도시들을 여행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하루는 바울이 실라와 함께 여행을 떠났어요. 루스드라라는 도시에 갔는데 거기서도 힘있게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려 우리 모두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속에 있는 미워하는 마음, 짜증나는 마음, 이 모든 악한 마음들을 다 이겨주십니다. 예수님을 의지해서 사십시오. 그때에 나면서부터 한 번도 그려보지 못한 앉은뱅이 친구가 있었어요. 바울이 전하는 이 말씀을 듣고 구원을 받았어요. 이 앉은뱅이 친구가 마음의 기쁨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 속에 말씀을 믿는 믿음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바울이 봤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 친구에게 친구야 일어나 그렇게 말했는데 이 앉은뱅이 친구가 그 소리를 듣고 펄떡 일어나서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도우셔서 많은 능력을 나타내 보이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으면서 구원을 받기도 했지만 또 바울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답니다. 바울이 전도여행을 갔던 도시 중에 에베소가 있어요.
이 에베소는 그 당시 굉장히 큰 도시였어요. 보기만 해도 너무나 큰 대극장, 그리고 가장 아름답고 화려한 셀수스 도서관, 세상에서 가장 큰 아르테미스 신전도 있어요. 이 도시에는 많은 학교들이 있었고 또 지금까지도 유명한 훌륭한 학자들도 많이 있어요. 목사님이 이 에베소에 여러 번 가봤는데요. 에베소가 지진으로 무너지고 세월이 2000년이나 흐르는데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남아있는 그 당시의 도로나 건물들을 보면 지금 봐도 너무 멋있고 화려해요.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그 당시에는 컴퓨터도 없고 자동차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멋진 건물을 지을 수 있었을까요? 예, 정말 신기합니다. 하지만 에베소는 도시 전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그리고 마술사도 굉장히 많이 있었답니다. 마음의 죄를 이길 수가 없어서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속이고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바울은 이 거짓으로 가득한 에베소 사람들을 불쌍히 여겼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을 이 도시에 외쳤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려 우리 모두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에베소에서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 힘있게 일하셨어요. 사람들이 병이 낫기도 하고 귀신이 나가고 또 마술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으면서 자기들이 아끼고 소중히 여겼던 이 마술책들을 다 불태워 버리는 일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바울은 두란노 성경학교를 세워서 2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참된 복음을 가르쳤답니다. 그래서 에베소뿐 아니라 주변에 있는 많은 도시에도 그곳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다 듣게 되었고 많은 제자들도 일어났어요.
에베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되는 것을 본 바울에게는 꼭 가고 싶은 곳이 하나 있었어요. 그곳은 바로 그 당시 전 세계의 중심이었던 로마예요. 당시 유대인들은 온갖 거짓말을 해서라도 바울을 죽이려고 날뛰고 있었어요. 바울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복음을 전했고 결국에는 잡혀서 쇠사슬에 매이게 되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총독들과 아그리파 왕 앞에서도 비록 죄수의 몸이지만 담대하게 예수님을 이야기하였어요. 왕이여, 나는 쇠사슬에 묶여 있지만 내 마음은 예수님으로 자유합니다. 당신은 자유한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이 죄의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의 쇠사슬에서 벗어나십시오. 바울은 정말 죄수의 몸이지만 하나님의 도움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이 죄인이 되고 쇠사슬에 묶인 것을 보면 하나님이 왜 바울을 지켜주지 않으셨지 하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모든 것은 바울을 로마로 보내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답니다. 바울은 황제에게 심판을 받기 위해 쇠사슬에 매여 로마로 가는 배에 올랐어요. 그리고 얼마 후 율라굴루라는 큰 강풍이 일어났어요. 얼마나 바람이 세고 힘이 있는지 며칠 동안 해가 뜨지 않았어요. 캄캄한 밤이었답니다. 어둠이었답니다. 그 배에 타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 율라굴루라는 이 강풍으로 말미암아 다 두려워하고 무서워했어요. 이제 우리는 끝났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죽는구나. 이렇게 다들 생각할 때에 그때 바울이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어젯밤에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배 안에 있으면 모두가 다 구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배에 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모두를 안심시켰어요. 바울의 말처럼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 한 명도 다치거나 죽지 않고 결국 무사히 모두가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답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전한 복음은 전 세계 곳곳으로 전파가 되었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도 그 사도 바울이 전했던 똑같은 복음을 듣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어느 누구도 멸망치 않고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죄 사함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를 굉장히 귀하게 보시고 축복하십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의 피로 죄 사함을 받는다면 바울과 똑같은 귀한 복음의 일꾼이에요. 어린 여러분이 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복을 주신답니다. 어린 여러분, 3일 동안 성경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무럭무럭 자라서 바울처럼 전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하는 귀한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